네, 바로 전에 풀었던 문제하고 같은 유형인데 조금 다른 데가 있습니다. 일단 pause 누르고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E1, E2가 이와 갈 때 E1, E2를 합산한 실효값이라 그랬어요. 자, pause 누르고 풀어보세요. Pause 누르세요. 예, 풀어보셨습니까? 안 풀고 그냥 보시는 분도 있겠지만. 자, 여기서 가장 큰 특징은 여기는 사인 파형이고 코사인 파형이라는 거죠. 이걸 일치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요거를 플러스를 하려고 그러면, 합산하려고 그러면 E1, E2를 하려면 직교좌표형으로 가야 된다 그랬죠? 직교좌표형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직교좌표형이 뭐냐? 요게 A 플러스 JB 실수부와 허수부로 나눠지는 형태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 극형식으로 고쳐야 됩니다. 극형식으로 고쳐야 된다. 극형식이라는 건 어떻게 해요? 절대값을 써주고 A라 그러면 각도를 세타도를 써주는 거죠. 자, 이런 형식을 고쳐야 되고요. 이런 형식을 거친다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두 번째는 삼각함수 표현을 거친다 그랬어요. 삼각함수 표현. 그게 어떻게 됐나요? 절대값을 써주고 가로 열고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 형태로 써진다 그랬죠. 자, 요 순서대로 작전을 짰으니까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자, 이제 극형식으로 갑니다. 1번 형태로 해보겠습니다. 고쳐보겠습니다. 자, 위에 거 E1을 보겠습니다. 자, 아래다 쓸까요? E1. 자, E1을 보면은 절대값은 30이죠. 30. 30인데, 자, 각도를 써줘야 되는데 0도죠? 0도 쓰겠습니다. 요게 E1이고 E2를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절대값이 40이죠? 각도를 쓰려고 그랬는데 보니까 파형이 다르네요. 이 파형을 일치시켜줘야 됩니다. 사인, 코사인. 그럼 코사인을 사인 파형으로 만들어야죠. 사인 파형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 사인 파형으로 가기 위해서는 플러스 90도를 해줘야죠. 근데 여기가 원래 마이너스 6분의 파이 아니에요? 6분의 파이면 30도죠? 30도, 마이너스 30도거든요. 이 마이너스 30도를 마이너스 30도예요. 마이너스 30도인데 여기다가 사인 파형으로 갔을 때, 가정을 했을 때 90도를 더해줘야 되죠. 이거 전에 그 그래프 해서 님이 다 얘기 드렸죠. 한 번 더 설명을 드려요. 왜 그러냐면 우리들은 비전공자들이기 때문에, 자, 되도록이면 상세하게 설명을 좀 드려야 되겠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여기에 이제 사인 파형이라 그랬죠. 사인 파형이 이렇게 하면 코사인 파형은 이렇게 뒤따라온다 그랬어요.
그럼 여기 이제 마이너스 90도가 된다는 얘기죠. 둘 사이에는 얼마큼 차이 나는 거예요? 90도가 차이 나는 거죠. 사인 파형이 90도, 90도 코사인에 비해서 빠른 거죠. 빠르다. 그죠? 그래서 여기 코사인 파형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게 지금 코사인 파형이잖아요. 이게 코사인 파형이잖아요. 사인 파형으로 고치려고 그러면 90도를 더해야 되죠. 여기서 더하기 90을 해야지 0도가 될 거 아니에요. 여기 짝 맞춰갖고 둘이 맞아 떨어지겠죠. 자, 그렇게 보면 이게 어떻게 돼요? 90도를 더하니까 이게 몇 도가 될까요? 네, 그렇죠. 플러스 60도가 되죠. 그러면 여기다 60이라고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사인 파형을 했을 때 60도이다. 그럼 됐네요. 이제 극형식으로 고쳤어요. 그 다음에 뭘 거쳐야 된다 그랬죠? 삼각함수 표현을 거쳐서 가야 된다 그랬죠. 어디로 가려고요? 직교좌표형으로 가기 위해서. 그러면 그거를 거쳐 보겠습니다. 자, 1번. 자, 고쳐볼까요? 2, 1을 고쳐볼까요? 절대값을 써주고 30도를, 그죠? 가로 열고, 이게 절대값이죠? 그때 코사인 몇 도예요? 0도. 이거 여기다 써요. 0도 플러스 j 한 다음에 사인의 0도 이렇게 표현해주고, 아래는 E2는 40에 코사인 60도 플러스 j 사인 60도 이렇게 해야죠. 자, 위에 코사인 0도는 얼마가 될까요? 코사인 0도는 얼마죠? 코사인 0도는 1이죠. 그죠? 그럼 요거 곱하면 30 나오죠? 그러면 30이 되고, 뒤에는 사인 0도는 어떻게 되죠? 사인 0도는 제로가 되죠. 여기 제로예요. 그럼 30 곱해봤자 안 나오니까 j에 제로가 나오고, 아래쪽에는 코사인 60도인데 여기 2분의 1이죠. 2분의 1이에요. 자, 그 다음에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 여기다 2분의 루트 3이죠. 그러면 40을 곱해보면, 40을 곱해야죠. 40 맞죠? 그러면 40에다가 2분의 1 하면 10이 되죠. 20. 지금 뭐 하는 거지? 이렇게 하면 되죠. 2분의 1 플러스 2분의 루트 3이니까 20 루트 3이 되겠네요. 20 루트 3. 그래서 이제 두 개를 더해야죠. 요거 두 개를 더합니다. 더하면 50 플러스 j의 20 루트 3이 되겠네요.
예, 그러면 이게 이제 말하는 그냥 A 값이고, 여기서 이제 실효값을 구하라 그랬잖아요. 실효값. 그럼 절대값을 얘기하는 거, 절대값 붙이려 그러면 루트를 붙여야죠. 이렇게. 그래서 제곱하고 J자 여기 있었는데 J자 떼고 제곱하고 두 개를 제곱해야 되겠죠. 다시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A 값은 루트에 50의 제곱 플러스 20 루트 3의 제곱이죠. 그럼 이게 얼마 나오냐면 계산기를 한번 두드려 볼게요. 50 제곱 플러스 10 루트 3 제곱. 자, 루트를 씌웠죠. 그러면은 얼마 나오냐면 10 루트 37 나오네요. 10 루트 37. 변환을 해보면 요거는 얼마가 되냐면 루트 3700이 되네요. 루트 3700이 돼요. 그래서 10 루트 37 또는 이렇게 요게 답이 되겠죠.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을 한번 구해봤습니다. 네, 여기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그 코사인을 파형을 일치시키는 거 중요해요. 그거를 잘 계산을 하세요. 각도를.